현대차의 수소전기차 넥쏘가 드디어 7년 만에 풀 체인지를 맞이했습니다. The All New 넥쏘라는 이름으로 돌아온 이번 모델은 수소차의 대중화를 이끌었던 1세대의 후속작으로 연료 전지 시스템과 PE 시스템 모두에서 대대적인 개선이 이루어졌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여전히 사용자들의 관심은 넥쏘, 과연 이번에는 믿고 탈 수 있을까입니다. 특히 과거 이슈였던 수소 스택 결함, 높은 수소 충전비, 긴 보증기간 뒤에 리스크 등이 여전히 소비자들의 결정에 큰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이죠. The All New 넥쏘의 가격은 7,643만원에서 8,344만원으로 책정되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수소차는 국고 보조금과 지자체 보조금까지 더해져 최대 3,250만원까지 지원이 가능합니다. 특히 대전, 울산, 창원, 인천 등 수소 인프라가 잘 구축된 지역에서는 충전의 편리함과 더불어 보조금 덕분에 넥쏘 실구매가가 3천만원 후반대로 내려가기도 합니다. 가격만 놓고 보면 산타페 하이브리드보다 저렴한 수준이죠. 하지만 문제는 저렴하지 않은 충전비입니다. 전기차 대비 충전 인프라가 부족하고 수소 1kg당 8,800원 내외, 넥쏘 한 번 충전할 경우 약 7kg 곱하기 8,800원을 하게 되면 6만원 이상의 비용이 발생합니다. 이쯤 되면 전기차보다 유지비가 훨씬 비싸네 라는 의문이 생기는 거죠. 1세대 넥쏘의 가장 큰 문제는 단연 수소 스택 결함입니다. 수소 연료 전지차의 핵심인 스택은 엔진처럼 전기를 생산하는 장치인데요. 수리비가 무려 3천만 원에 육박합니다. 현대차는 이를 인식하고 넥쏘의 스택 보증기간을 10년에 16만 킬로미터로 설정했지만 이 보증이 끝난 뒤에는 사실상 폐차를 각오해야 한다는 게 사용자의 공통된 우려였습니다. 이번 풀 체인지 넥쏘에서는 스택 내구성과 수명을 대폭 개선했다고 밝히고 있으며 극한 환경에서의 내구시험, 30만 킬로미터 이상 주행 테스트를 통해 안전성을 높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번엔 진짜 괜찮을까 하는 의구심을 떨칠 수 없는 상황입니다. The All New 넥쏘에서는 기존보다 효율과 내구성을 높인 3in1 구조의 PE 시스템이 적용되었습니다. 구동모터, 감속기, 인버터를 통합하면서 무게와 부피를 줄이고 토크와 효율은 오히려 향상시켰다는 게 현대차 측 설명입니다. 여기에 출력도 기존 113kW에서 150kW로 33%가 증가했고 감속비도 조정되어 경사로에서의 성능도 한층 강화됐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소비자들은 궁금해합니다. 결국 연료비와 충전 인프라에서 분리하면 아무리 성능이 좋아도 전기차보다 메리트가 있을까 이죠.
The All New 넥쏘에서 눈에 띄는 개선점 중 하나는 바로 V2L 기능입니다. 기존에는 배터리 기반 전기차에만 적용됐던 기술로 차량에서 전기를 외부로 공급해 야외에서 전기 제품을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죠. 수소차에선 최초로 적용된 사례로 캠핑이나 야외 활동이 많은 소비자들에게는 충분히 매력적인 옵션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넥쏘 풀체인지 모델은 분명 이전 세대 대비 많은 부분에서 기술적 진화를 이뤄냈습니다. 특히 수소 스택과 PE 시스템, 배터리 효율, 공간 활용성 등은 현대차의 기술력과 의지가 반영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안심하고 사도 된다고 말하기엔 아직 이른 감이 있죠. 수소 충전소 부족, 충전비 부담, 스택 수리비 부담, 아직까지 실사용자들의 후기가 부족한 점, 이 모든 요소를 고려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지금 넥쏘를 살까 말까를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보조금이 많은 지역인지, 충전소 접근성이 어떤지, 그리고 무엇보다 10년 이상 운용할 계획이 있는지를 잘 따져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